지훈이 손 넣고 앞에 선생님 잘 따라해봐요. 자, 이거 우리 도희랑 지훈이 잘 아는 찬양이죠?
우리는 사랑을 심어요. 우리는 사랑을 담아요. 우리는 사랑을 나눠요. 듬뿍 가득히 사랑을 전해요. 우리 서로 사랑을 나눌래요. 우리 서로 사랑을 전할래요. 우리 모두 예수님 따라서
자, 이거 꺼져 있어요?
사랑할래요.
자, 한 번 더.
우리는 사랑을 심어요. 우리는 사랑을 담아요. 우리는 사랑을 나눠요. 듬뿍 가득히 사랑을 전해요. 우리 서로 사랑을 나눌래요. 우리 서로 사랑을 전할래요. 우리 모두 예수님 따라서 사랑할래요.
자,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오늘 친구가 많이 없지만 이걸 많이 볼 친구들을 위해서 열심히 해야 돼요. 다음 노래 틀어주세요.
그 다가와가지고 없어졌잖아.
도희, 우리 이것도 알지? 자,
두 눈을 깜빡깜빡 찰칵찰칵 두 손을 쭉쭉쭉쭉쭉 엉덩이는 실룩실룩 슬룩슬룩 두 발을 콩콩콩콩콩콩 당신 어깨로 찬양해요. 하늘 높이 찬양해요. 멋진 목소리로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두 눈을 깜빡깜빡 찰칵찰칵 두 손을 쭉쭉쭉쭉쭉
아이고 잘한다.
엉덩이는 실룩실룩 슬룩슬룩 두 발을 콩콩콩콩콩콩.
친구들이 많이 없으니까 조금 허전하죠.
두 눈을 깜빡깜빡 찰칵찰칵 두 손을 쭉쭉쭉쭉쭉 엉덩이를 실룩실룩 실룩실룩 두 발을 쿵쿵쿵쿵 팍팍 멋진 어깨로 찬양해요. 하늘 높이 찬양해요. 멋진 목소리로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두 눈을 깜빡깜빡 찰칵찰칵 두 손을 쭉쭉쭉쭉쭉 엉덩이를 실룩실룩 실룩실룩 두 발을 쿵쿵쿵쿵 팍팍.
너무 잘했어요. 자, 이제 무슨 노래가 나올까? 선생님은 모르는 찬양인데 우리 보이는 잘 안다고 했으니까 우리 보이가 선생님 알려주세요. <laughs> 한숨 쉬지 마세요.
하나님을 찬양해 뚜루루뚜뚜루루. 하나님을 사랑해 뚜루루뚜뚜루루. 하나님 날 사랑해 뚜루루뚜뚜루루. 하나님 널 사랑해 뚜루루뚜뚜루루. 다 함께 하나님을 찬양해 소리 높여 찬양해요. 다 함께 하나님을 사랑해. 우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 예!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뚜루루뚜뚜루루. 사랑해 하나님을 사랑해 뚜루루뚜뚜루루. 사랑해 하나님 날 사랑해 뚜루루뚜뚜루루. 사랑해 하나님 널 사랑해 뚜루루뚜뚜루루. 다 함께 하나님을 찬양해 소리 높여 찬양해요.
우리 보이 완전 잘한다.
다 함께 하나님을 사랑해. 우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 예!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뚜루루뚜뚜루루. 사랑해 하나님을 사랑해 뚜루루뚜뚜루루. 사랑해 하나님 날 사랑해 뚜루루뚜뚜루루. 사랑해 하나님 널 사랑해 뚜루루뚜뚜루루.
우리 하고 있는데 우리 은채랑 은찬이가 왔어요. 우리 은찬이 앞으로 나와볼까요?
귀여워. 은찬이 공룡이야?
공룡. 무슨 공룡이야? 자, 우리 은찬이 앞에 선생님들 잘 따라해봐요.
말씀 파워 우리의 예수님, 말씀 파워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친구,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 함께 하시면 놀라운 일들이 생겨요. 말씀 파워, 예수님의 말씀 따라 말씀 파워, 말씀 파워 우리의 예수님, 말씀 파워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친구, 말씀 파워 예수님.
너무 잘한다. 우리 보이랑 지훈이랑 은찬이가 너무 잘해요.
말씀 파워 우리의 예수님, 말씀 파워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친구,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 함께 하시면 놀라운 일들이 생겨요. 말씀 파워, 예수님의 말씀 따라 말씀 파워, 말씀 파워 우리의 예수님, 말씀 파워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친구, 말씀 파워 예수님.
한 번 더. 자, 우리 이 찬양 너무 잘해가지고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은찬이 재밌어요? 네. <laughs> 우리 지훈이도 한 번 더 해봅시다.
말씀 파워 우리의 예수님, 말씀 파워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친구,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 함께 하시면 놀라운 일들이 생겨요. 말씀 파워, 예수님의 말씀 따라 말씀 파워, 말씀 파워 우리의 예수님, 말씀 파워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친구, 말씀 파워 예수님.
우리 지원이도 너무 잘한다. 우리 도희랑 우리 은채도 너무 잘하네요.
말씀 파워 우리의 예수님. 말씀 파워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친구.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 함께 하시면 놀라운 일들이 생겨요. 말씀 파워. 예수님 말씀 파워. 말씀 파워. 말씀 파워 우리의 예수님. 말씀 파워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친구. 말씀 파워 예수님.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자, 우리 이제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우리 이제 하은이도 왔어. 자, 우리 이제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같이 진심으로 고백해봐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자, 우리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할게요.
자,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서 이렇게 이른 아침 새싹부 예배를 드리고자 모였습니다. 여기 새싹부 예배실에서 보는 친구들, 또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새싹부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 같은 축복 내려주시옵소서. 또 처음 시작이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온전히 주님을 생각하면서 예배를 드리는 우리 아이들 되게 해주세요. 또 오늘 좋은 말씀 들려주시는 목사님 말씀 듣고 또 한 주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또 예배방에서 만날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또 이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어서 이 예배당에서 우리 친구들 은혜로운 예배 드릴 수 있는 날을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기도할게요. 우리 보이랑 다 목소리 크게 해줘야 돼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같이 동전송 할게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 크게 크게 따라해줘야 돼요. 우리 은채랑 은찬이도 같이 해볼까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기도손, 기도는 기도리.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새싹부 친구들 선생님 하나님 전에 나와 예배드려요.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 친구들 날마다 건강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마다 놀라운 일들이 유치원에서 어린이집에서 가정에서 나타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 시간 작은 손으로 정성을 모아 하나님께 헌금 드려요. 이 헌금을 드린 우리 친구들 지혜와 믿음이 쑥쑥 자라게 해주세요. 그리고 사랑하는 부모님에게도 하나님의 기도를 드릴 때마다 응답하여 주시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가는 게 느리기 때문에 이거 기다려봐요. 일단 아직 이거 하고 있어. 시간차가 있더라고요. 좀 기다려봐야 돼.
이미 돌아왔는데?
말씀 속으로 화질이 더 좋아졌어, 아까보다.
응.
아까 화질 안 좋았잖아요.
응.
화질 더 좋아졌어. 돌아오진 않는데?
아직 헌금하고 있잖아.
아까 이거 할 때가 언제였지? 이거 끝날 때였나?
기도할 때.
아, 기도할 때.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들려주실 말씀을 한번 따라서 할게요.
기다려봐. 이게 화면이 세 번이야, 지금. 그래요? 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이거 다 이게 해봤거든요. 안 되더라고요. 근데
내 이름으로
이제 됐어.
보내실 성령
됐어? 이게 내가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이제 뚝이야, 이제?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에게, 선생님에게 안녕하세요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우와, 반가워요. 우리 가정에서 예배드린 친구들도 잘 지냈죠? 오늘은 우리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우리 따라서 할게요. 깨닫게 하시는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
성령님. 와, 우리 새싹부 친구들 정말 잘한다. 한 명이 하는 것처럼 똑같이 따라서 잘했어요. 오, 오늘은 어떤 아저씨가 오실까? 우와, 짜자잔, 짠!
이 아저씨의 이름이 빌립이에요. 누구라고요?
빌립.
그래요. 빌립이라는 아저씨예요. 그런데 이 아저씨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예수님 믿으세요. 누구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이렇게 전하는 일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기뻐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뭐가 쭉 내려왔죠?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님이 있었잖아요. 이 성령님이 빌립 아저씨를 찾아왔어요. 그리고 빌립 아저씨에게 말했어요. 저기 예루살렘 남쪽으로 가보세요. 누가 말씀하셨다고요? 성령님. 그래요. 성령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빌립 아저씨가 싫어요, 싫어요 했을까? 맞아요. 빌립 아저씨는 네, 네, 예수님, 성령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정말 빌립 아저씨가 우와, 잘 보이니? 여기는 뜨거운 햇볕이 있고 나무도 별로 없는 모래가 많이 있는 곳이었어요. 그런데 여기 이곳에 성령님의 말씀대로 빌립 아저씨가 도착했어요. 그런데 이 아저씨가 도대체 뭘 봤을까? 뭐 봤어요? 마차를 봤어요. 거기 마차가 있네? 마차가 왜 있을까? 궁금하다, 궁금해. 그리고 빌립 아저씨는 성령님이 어떤 말씀을 하는지 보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마차 안에는 여기 아저씨가 타고 있는데 이 아저씨는 하나님을 정말 사랑했대요. 그래서 먼 나라에 와가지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리고 집으로 가는 중이었어요. 근데 집으로 가면서도 하나님의 말씀 읽었대. 와, 사랑하는 하나님을 더 잘 알고 싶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읽었는데 글쎄, 모르겠다. 너희들도 하나님 말씀 읽을 때 잘 생각이 나요? 잘 생각이 안 나. 근데 이 빌립 아저씨, 이 마차에 탄 이 아저씨가 잘 모르겠다. 말씀을 읽는데 이게 무슨 뜻이지? 그리고 이 마차에 탄 아저씨에게 이 빌립 아저씨가 가게 되는데 내 맘대로 안 갔대. 빌립 아저씨는 성령님의 말씀을 들었대. 빌립아, 저 수레에 타고 있는 아저씨에게 가서 하나님 말씀을 알려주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빌립 아저씨가 여기 수레에 탄 아저씨에게 왔어요. 아저씨가 이건 도대체 모르겠다. 아저씨, 아저씨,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있는데 무슨 뜻인지 알아요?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 아저씨가 도대체 모르겠어요. 어린 양처럼 끌려가서 죽는다는 이야기가 무슨 말이지요? 너무 궁금해요, 궁금해. 이렇게 말했어요. 여기 어린 양 보여요, 친구들? 보이지? 도대체 어린 양처럼 아무 말도 못하고 끌려가 죽다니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지? 궁금하니 이 아저씨에게 빌립 아저씨가 갔어요. 그리고 이제 말해주기 시작한 거야. 옆에 앉아서 제가 그 말씀이 무슨 말인지 알려드릴게요. 성령님이 알려주라 했거든요. 그리고 여기 아저씨에게 빌립 아저씨가 이야기해 준 거예요. 바로 어린 양처럼 끌려가서 죽으신 분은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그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이렇게 알려주신 거예요. 우와, 그랬더니 여기 아저씨 웃는 얼굴 보여? 여기 친구들 웃는 얼굴? 와, 아까는 모르겠다, 이랬는데 빌립 아저씨의 설명을 듣고 이렇게 알게 되니까 바뀌었어요. 와, 성령님은 빌립 아저씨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해주시는구나, 깨닫게 해주시는구나. 우와, 신난다. 나도 예수님을 믿고 싶어요. 헉? 아저씨가 누구 믿고 싶대? 예수님을 믿고 싶대. 와, 나도 예수님 믿고 구원받을래요. 이 성령님이 말씀을 깨닫게 해주신 것처럼 나도 예수님 믿을래요. 라고 아저씨가 말씀하셨어요. 이 성령님은 어떤 생각을 가르쳐 주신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알게 해준대, 이해하게 해주신대. 그리고 이제 예수님을 믿기로 한 이 아저씨와 빌립 아저씨가 응? 여긴 어딜까? 나도 예수님 믿을래요 라고 말했던 것처럼 이제 강가에 오셔서 빌립 아저씨한테 세례를 받게 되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기뻐하며 집으로 돌아갔어요. 성령님은 어떤 분이라?
성령님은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분이에요. 우리를 가르쳐 주시는 분이에요. 성령님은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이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을 믿는 새싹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알았죠? 자, 우리 한번 같이 해볼게요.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 기도성, 기도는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이 성령님을 믿고 살아가는 새싹부 친구들, 부모님, 선생님 되게 해주세요. 코로나가 빨리 사라져서 우리 모두 교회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유치원 어린이집에서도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날들이 있게 해주세요. 우리 부모님에게도 선생님에게도 늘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로 영광 돌리게 해주세요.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영원히 함께 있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